안녕하세요, ETC Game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로블록스에서 제거되지 않음이라는 게임인데요. 게임 내 미니게임들을 통해가지고 살아남는 그런 서바이벌 게임인 것 같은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어, 일단 대기실이 어우 좀 많이 복잡한데? 안으로 들어가서 플레이하세요. 어, 들어갔고요. 이십 명까지 가능한 것 같아요. 잠깐만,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캐릭터 같은데? 그 얼굴 무슨 발처럼 생긴 캐릭터?
I'm pleased to see.
미니게임 형식도 비슷한 것 같고.
Come up on stage.
자, 시작됐고요. 약간 오징어 게임 비슷한 느낌이 나는데? 침대 보니까? <laughs> 자, 무대가 있고요. 플레이어 기다리는 중. 어, 블루팀, 레드팀 해가지고 팀이 있나 본데요? 뭐지? 오, 블루팀? 뭐야, 뭐야, 뭐야.
You've entered the most astonishing game show on Earth.
<laughs> 지구상에서 가장 놀랄만한 게임쇼에 참가했습니다.
Players are divided into two teams.
플레이어는 두 팀으로 나눠집니다.
Winning team secures safety from elimination.
우승팀은 제거로부터 안전을 확보합니다.
Spend this time getting to know your team before the first minigame.
아하, 첫 번째 미니게임 시작되기 전에 팀에 익숙해지세요. 팀 플레이를 뭔가 하는 건가? E를 누르면 아, 대시가 있어요.
Step on the tiles to change it to your team's colors.
팀 색상으로 변경하려면 타일을 밟으세요.
The team that claims the majority of the tiles shall emerge victorious.
아, 색깔 채우기 게임인 것 같은데? 자, 협동 게임이죠? 어, 레드랑 같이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잠, F는 뭐야? 어, 아, F는 로벅스. 이런 식으로 대시하면 오케이, 다 채워지는군요. 이게 빈 곳을 채우는 게 그건지 아니면은 레드팀을 뺏어가는 게 문제인지. 레드팀, 오, 여기서 그냥 아주 그냥 다 채우고 있네. 얘 방해해야겠다. 오케이, 다 잡아주고요. 지금 어, 지고 있어. 백삼십사 대 백육십. 어, 분발해야겠는데? 어, 야, 백칠십. 뭐야, 왜, 왜 이렇게 저기 잘해? 왜 이거 잽이 안 되는데? 자, 올라가 주고요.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안 돼. <laughs> 지금 왜 이렇게 잘해, 저기? 백육십, 백사십. 야, 안 되겠는데? 머릿수 똑같은 게임. 어어, 오오오, 이겼어, 이겼어. 뭐지? 갑자기 이겼는데? <laughs> 극적인 역전승. 좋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되는지. 레드팀 다 떨어지는 건가? 누구를 제거할지 논의. 아, 투표 방식인가 본데? 블루에서 제거하는 거 아니면 레드에서 제거하는 거야? 토론 건너뛰기. 지금 뭐 없는데? 사람들이 얘기하는 건가? 아, 그리고 왼쪽 위에 이거 보니까는 업데이트가 됐는데 저는 다 되는 건 줄 알았더니 그 다른 채널에서 보니까는 이게 일부 유저한테만 되는 거라고 하더군요.
Red team, you lost tonight.
레드팀 오늘 밤 졌어요.
I'd outdo you in a heartbeat.
나는 심장 박동에서 너를 능가할 거야. 뭔 소리야?
The call on who to eliminate Is now in the hands of your team.
심판대 그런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관중들이 있고요. 자, 과연?
You are safe.
당신은 안전합니다.
You're in the clear.
아, 이렇게 한 명씩 지목을 해주는 거야?
You live to see another day.
오, 게임 특이한데?
You're safe.
이렇게 한 명씩 지목하다가 떨어지는 사람이 있나 본데?
And you are the last one safe tonight.
그리고 당신은 오늘 밤 안전한 마지막 사람입니다. 마지막 사람인가?
The moment has arrived for your elimination, my friend.
그러면 당신의 제거의 순간이 왔습니다, 친구.
Indeed.
야, 이거 공개 처형인데?
Yes!
예! <laughs> 야, 게임이 좀 뭔가 <laughs> 공개 처형은 좀 그런데?
Yes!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한 명씩 제거하는 것 같아요.
The first team to fully finish the obstacle course will win.
장애물 코스를 완전히 마친 첫 팀이 승리합니다.
Good luck!
그러면 지금 쪽수가 안 맞는 거 아닌가요? 자, 가자. 달려. 오케이. 어, 떨어졌어. 이거 한 번에 죽는 거 아니면 부활 같은 거 있나? 일단 차근차근. 아, 가려가지고 잘 안 보여. 어어어. 잠깐만, 위로 가는 건가? 대시를 좀 써가면서. 오케이, 그냥 가면 되겠다. 달려! 오케이, 좋았어. 들어갔고요. 네 명 대 두 명. 방해 되나? <laughs> 아, 방해는 안 되고요. 들어오면 끝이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여기 들어오면은 이제 오 대 사죠? 좋아요. 사십 초 정도 남았고요. 지금 보니까는 블루팀에 우리 한 명 더 남아있고 레드팀은 다 들어온 것 같은데? 어쨌든 이겼네. 좋았어, 좋았어. 야, 이거 그러면은 쪽수 모자르면은 계속 불리한 거 아닌가? 좋습니다. 또 이겼어요. 그럼 레드팀은 이제 네 명에서 다섯 명이지? 다섯 명에서 한 명 또 줄는 거 아니야? 오케이, 안전. 자, 또 다시 심판대에 들어왔고요.
Red team, you lost tonight.
이거 투표 어떻게 하는 건지 궁금하네.
I'd O P you in a heartbeat.
뭐 어쨌든 간에 하다 보면은 지긴 하겠죠. 자, 이제 팀에 누가 제거되는지 결정할 시간입니다.
Team to decide who should be
이때 투표를 하는 건가?
carefully.
어, 일본 사람이네? 한 명씩 또 지목이 되고 있어요.
You are safe.
어, 멘트가 나름 좀 여러 가지가 있네요.
And you...
아, 여기 있네. 그 게임의 후속 게임 맞는 것 같습니다.
Oh, sorry.
예.
I made a miscalculation.
<laughs> 이 게임 해봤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지만은 어쨌든.
You're not the one actually getting eliminated.
자, 과연 누구지?
The moment has arrived for your elimination, my friend.
<laughs> 이 친구 또 공개 처형.
Indeed.
오케이.
Yes!
자, 이렇게 되면은 레드팀 네 명 남았고 블루팀은 저까지 다섯 명. 오 대 사인데? 이제? 자, 이번에는 가장 많은 포인트를 얻기 위해 많은 오브 수집?
Orbs as you can to get the most points. Some orbs may be worth more than others.
뭐 하는 거지? 하면서 터득하는 걸로 가보자. 뭐지? 잠깐만, 올라가고.
이렇게 하는 건가? 이거 맞아? 이건가? 오브? 아, 이건가 보구나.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차근차근 올라가지고. 오케이. 점프. 오케이, 됐어. 좋았어. 이거 초반에 올라가야지 좋네. 이거 헤매다가 못 올라가면은 바닥에서만 계속 해야 되는 것 같은데, 바닥에는 좀 뭐랄까 점수가 높은 게 없는 것 같고 위에서 이렇게 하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잡아주고. 야, 이거 압도적인데? 백 점 넘었고요. <laughs> 레드팀 완전 그냥 학살인데 이거? 레드팀 분발 좀 해야겠어요? <laughs> 올라가지고 하얀색. 아, 떨어졌어. 오케이, 좋아요. 너무 압도적으로 이겼는데? 이거 이런 식으로 팀 계속 줄여가면은 나중에 어떻게 되는 거야? 블루팀 통으로 승리하는 건가? 세 명 남았습니다.
Red team, you lost tonight.
<laughs> 삭제할 사람에 대해 전환은 이제 당신의 팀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It's now in the hands of your team.
세 명이서 투표하는 거면은 이거 동점도 나올 수 있나?
Safe!
오, 안전.
It appears there are merely two choices remaining.
자, 이제 두 명 중 한 명. 자, 과연? 오!
The moment has arrived for your elimination, my friend.
이 사람? <laughs> 자, 이제 오 대 이거든요?
Indeed.
이거 계속 진행하는 게 맞나?
Yes! Yes!
팀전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팀은 과거 이르면 모두를 위해 무료입니다.
It's a free-for-all. The only players safe from elimination are the winners of each minigame.
삭제에서 안전한 플레이어는 각 미니게임의 승자입니다. 뜨거운 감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Potato. At all costs, make sure you don't have the potato when the timer runs out.
모든 비용으로 타이머가 끝났을 때 감자가 없는지 확인하십시오. 감자? 왼쪽 칠? 무슨 말이지? 아, 이거, 아, 폭탄 돌리기인가 보구나. 아, 그러네. 감자 또, 감자 떠맡기기네. 감자 터졌거든요? 아, 랜덤에서 나오나 보구나. 왼쪽 육. 온다. 튀어. 오케이. 어, 바로 죽는 거야? 어, 아, 그러네. 어딨어? 칠, 육, 오, 사, 삼. 어, 이게 나, 나 혼자 죽겠다. 야, 안 돼! 아! 이렇게 되면은, 뭐야? 아, 패배자. 아, 이런 식으로. 아, 이거 어렵네. 사람이 없어가지고 감자를 떠넘기지 못했어요. 이거는 팀전이 아니고 생존자라 그냥 해가지고 되는 것 같아요. 적당히 팀전으로 나누다가 이렇게 합쳐지는 것 같네. 그럼 일단 지금 패배자 네 명, 세 명 왼쪽. 아, 이거 그러니까 생존자구나. 번역이 잘못된 거네. 두 명 남았고요. 최후의 일 위는 제외가 되는 거고, 여기 패배자들 사이에서 또 아까처럼 투표하는 것 같네. 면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 제외되는 거죠. 누구를 제거할지 논의. 자신을 구하세요.
아, 로벅스. 로벅스로 탈출이 되네. 그러니까 여기서 원래는 이제 사람들끼리 채팅으로 뭔가 하는 것 같은데 그냥 넘기도록 하고요. 자, 저도 이제 그 심판하는 데 섰습니다.
Well, well, we've gathered all the losers here to have another voting session.
우리는 또 다른 투표를 하기 위해 모든 패배자를 여기 모았습니다. Hey hey.
Vote to eliminate somebody.
아, 여기서 투표하는구나.
Vote carefully.
다섯 명. 그러니까 저 빼고 다섯 명이죠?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나 그러면 얘 할래. 아, 아, 못 찍은 것 같은데?
You're in the clear. Safe!
자, 이 사람 살았고요.
Safe!
세이프. 과연?
You live to see another day!
어? 야, 뭔가 위험해.
It seems there are only two options left.
아, <laughs> 나, 나 안 돼.
<laughs>
야, 이거. <laughs> 과연?
And you are the last one safe tonight.
자. 두근두근. 오, 좋았어.
Your long-awaited elimination has arrived, my friend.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ありがとう. <laughs> 나도?
Yes!
T H A K S.
Yes!
Thanks. <laughs> 좋았어. 야, 이거 눈치 좀 봐야겠다, 이거.
Put the air before others do.
음악이 멈출 때 다른 사람보다 먼저 의자를 잡으세요.
Also remember to avoid objects that may get in your way.
뭐 하는 거지? 눈치 게임인가? 해보도록 하죠. 뭐 하는 건데, 이거? 의자를 잡으라 그랬거든요? 어, 뭐 하는 건데, 이거? 아, 의자. 이거 모르고? 의자. 이러면 되는 거야? 된 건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눈치 게임이네. 의자가 어디서 나타날지 몰라요. 아까 그 모르는 꽝인 것 같고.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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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안 돼, 안 돼. 아, <laughs> 안 돼. 아, 갇혔고요. 세 명 생존. 자, 여기서 친분을 쌓아둬야겠어요. 여기 이 사람, 이 친구가 투원투, 투원투. Nice meet you. Me too. 자, 이 친구랑 좀 약간 살짝 좀 친분이 쌓였는데 이 친구는 투표에서 제외하도록 하죠. <laughs> 살짝 대화를 했기 때문에 뭐 서로 친분이 있는 걸로. <laughs> 칠면조 같은 이분이 승리했군요. 자, 심판대 섰고요.
Another poor performance has brought me to me once again.
일단은 인사했던 이 친구는 제외하고 딴 사람으로 하도록 하죠.
Cast your votes now.
원래 말 한마디가 천냥빚을 갚는다고 하잖아요.
Now, I say.
누구랄까? 이에스에프피 이 친구 하도록 하죠. 자, 과연?
Day.
아, 안전!
You live to see another day.
어? 어? 어?
It seems there are only two options left.
<laughs> 자, 또 마지막 최고의 이인.
<laughs>
자, 과연? 누가 될까요?
And you are the last one safe tonight.
자, 어, 한국 사람이었어요? 오! <laughs> 좋았어.
It's time to get eliminated, my friend.
친구 잘 가요. 난 투표 안 했어요.
Yes!
Why you? <laughs> 그러면은 이 두 친구가 이 사람을 찍었나 보네.
Yes!
난 안 찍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 두 사람 친구인가?
The obstacle course will win immunity.
자, 요번에는 장애물이고요.
Good luck.
아, 이거 지금 인원수가 얼마 없어가지고 다 잘하는 애들일 텐데. 빨리 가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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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 어, 아! 아, 망했어. 아, 이거 최고 일 인이잖아. 아! <laughs> 이럴 수가. 아, 대시 괜히 썼네. 그냥 착실하게 갈걸. 아, 망했어, 망했어. 저 사람들이 떨어지기를 바래야 될 것 같아요. 실수하기를. 근데 실수하려나? 좀 이렇게 확실한 데서만 대시 쓰고 아닌 데서 좀 아껴야겠습니다. 아, 안돼, 안돼. 자, 그러면은 세 명 중에 두 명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둘이서 제거하는 거야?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일단 꽤 많이 살아남았습니다. 이십 명 방에서 최후의 삼 위까지. 음, 첫판 한 것 치고는 괜찮네요. 자, 다시 심판대 섰고요. 어? 둘이?
Another poor performance has brought me to again.
또 다른 가난한 공연이 당신을 다시 한번 나에게 가져왔습니다. 가장 큰 패배자라고 생각한 사람에게 투표하세요.
I'll take good care.
이거 뭐 서로 찌르는 것밖에 없잖아. 이거 어떻게 되는 건데?
It looks like there are only two possibilities left.
두 개. 각자 투표 아니야 이거.
Tonight.
자, 안전한 사람. 오!
Guys, I'm kidding.
뭐지?
They're not actually getting eliminated.
어? 제거되지 않습니다. 장난도 치네? 어허.
It's time to get eliminated, my friend.
아, 뭐야? <laughs> 나야? 아!
<laughs> Yes!
이런 식으로 장난도 치는군요.
Yes!
<laughs> 재밌네. 잃고 싶지 않은 사람에게 투표하십시오. 난 얘 할래. 두 번째 기회.
Congratulations, finalists.
구경하기.
One of you will be eliminated tonight.
어? 오, 이 친구 맞네? 구경 한번 해볼까? 어차피? 나 아니야. 나 투표 안 했어. 나 아니라니까? <laughs> No. 구경하기. 저 둘이서 뭐 하는 거지? 아, 끝났네?
Last two finalists.
아, 구경 좀 할걸.
It's time for the jury to decide who we will eliminate last.
오케이, I got it. 믿어준 것 같아요. 잃고 싶지 않은 사람. 난 계속 얘 할래. 남아가지고 뭔가 할 수 있나 본데? 계속? 자, 보도록 하죠.
We have a winner!
우승자 누구죠?
Yeah!
자, 과연?
Yeah!
자, 오, 이 친구. 이 친구 나한테 투표했던 애잖아. <laughs> 에이. 오케이, I vote he.
Your long-awaited elimination has arrived, my friend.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최후의 승자. <laughs> 이 등은 없네요.
Yes! Yes!
최후밖에 안 남는군요.
<laughs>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 뭐야? 음란한 구멍? 오케이, 이런 식으로 게임이 되는군요. 수집.
Against the odds, we stand tall.
뭐야? 아, 이 아이스크림이었어?
Against the odds, we stand tall.
요렇게 끝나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바이바이. 인사도 좀 해주고. 네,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블록스에서 단체로 해가지고 미니게임들을 통해서 마지막까지 생존하는 그런 게임을 해봤는데요. 게임이 재밌는 방식인 게 승자는 투표에서 제외가 되고 패자들끼리 모여가지고 서로 투표를 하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이게 지금 서로 모르는 사람들인데 아는 사람들이 이렇게 같이 할 때는 투표할 때 좀 눈치를 많이 봐야 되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미니게임 난이도도 적당했고 미니게임도 다양했습니다. 꽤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재밌어 보이셨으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